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회 예결위 간사를 맡고 있는 국민의힘 국회의원 대구 달성군 출신 추경호입니다. 오늘 2021년 정부 추경안과 관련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올해 본예산 집행이 시작된 지 불과 2개월밖에 지나지 않은 시점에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4년간의 여덟 번째, 코로나 발생 이후 1년 만에 다섯 번째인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 어제 국회에 제출하였고, 오늘 국무총리 시정연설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난해 11월 금년도 본예산 심사 시 한국판 뉴딜 예산 등 시급하지도 않고 실효성도 낮은 예산의 대폭 삭감을 요구하는 한편, 올해도 코로나의 엄중한 상황이 상당 기간 지속될 것임을 지적하면서 당초 정부 예산안에 없었던 3차 재난지원금 예산 3조 원 플러스 알파를 국민의힘 주도로 본예산에 추가 반영시킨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은 3차 재난지원금 지급이 끝나지도 않았고 558조 원의 슈퍼팽창 본예산을 제대로 집행도 해보지 않고는 금년에 또 4월 보궐선거 매표용의 꼼수로 졸속 주먹구구식의 추경안을 편성하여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2개월에 한 번꼴로 추경 예산을 편성하는 재정 역사상 초유의 부끄러운 기록을 만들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아직 세부적인 사업 내용이 국회에 제출되지 않아 분석에 한계가 있으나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첫째, 금년도 본예산 558조 원 중 단 한 푼의 세출 구조조정도 없이 10조 원의 적자 국채를 발행하겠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선거를 위해 빚잔치 실컷 하겠다면서 그 부담은 고스란히 미래 세대에 전가하는 동시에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국민들에게는 증세 청구서를 내미는 무책임하고 모렴치한 추경안을 제출한 것입니다. 금년 추경으로 연간 적자 국채 발행액으로는 올해 사상 최고 수준인 104조 원에 달하게 되어 국가 채무는 966조 원, GDP 대비 48.2%로 늘어나며 국제 비교 기준인 국가부채, 즉 국가 채무의 비영리 공공기관 채무를 합한 기준으로는 약 1,060조 원, GDP 대비 53%에 이를 전망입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직전인 2016년에 627조 원의 국가채무액 36%였던 국가채무 비율 수준을 감안할 때 현 정부 들어서만 나라 빚이 약 340조 원 증가해 이명박, 박근혜 정부 10여년간 전체를 합친 것보다 더 크게 늘어났으며 국가 부채 비율도 50%를 훌쩍 넘어 약 53% 수준에 이르는 등 재정 건전성에 경고등이 켜진 상태입니다. 따라서 10조 원의 적자 국채를 발행해 추경 재원을 조달할 것이 아니라 기존의 본예산 558조 원에 대한 뼈를 깎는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 추경 재원을 마련함으로써 미래 세대에 대한 빚 떠넘기기가 최소화되도록 하는 추경 예산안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근본 추경은 4월 선거를 겨냥한 매표용 현금 살포 꼼수에만 급급하다 보니 코로나 피해 실태도 제대로 파악되지 않은 데다가 지원 원칙과 기준도 불분명하게 편성된 주먹구구식 부실 추경입니다. 재난지원금을 제대로 지급하기 위해서는 피해 분야와 피해 규모가 명확해야 하는데도 정부는 코로나 발생 이후 지난 1년간 5차례의 추경을 제안하고 네 번째 재난지원금을 편성하면서도 아직까지 어떤 부문에 얼마나 피해가 있었는지, 적정 지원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실태 파악, 분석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정부가 제시한 5개 재난지원금 지원 유형 및 지원 수준이 업종별 피해 실상에 부합하는 기준인지, 피해를 입은 부문이 모두 포함된 것인지, 과연 사각지대는 없는지 등에 대해 공정성, 형평성 차원에서 꼼꼼히 따져나갈 것입니다. 셋째, 이미 금년도 본예산에 편성되어 있는 일자리 관련 예산 31조 원이 아직 제대로 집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다시 단기 알바 일자리 사업 예산을 끼워놓은 난치성 세금 중독 추경입니다. 원래 일자리 예산은 179개 사업 31조 원으로 지난해보다 20% 늘어난 5.1조 원 증액 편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금년도 일자리 예산이 아직 제대로 집행되지도 않았고 심지어 지난해 4차례 추경 예산도 일부 미집행된 상황에서 이번 추경에 또 최대 6개월짜리 단기 알바성 일자리 예산 등 2.1조 원을 추가로 편성하였습니다.
특히 코로나 추경에 한국판 뉴딜 사업인 디지털, 그린, 환경 일자리를 끼워 넣었습니다. 지난해 추경에 편성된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은 7,646억 원 중 662억 원만 집행되어 집행률이 8.7%에 불과함에도 또다시 추경 단골 메뉴로 편성하는 등 탁상 추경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러한 세금 중독, 낭비 예산들을 과감하게 삭감하고 코로나 피해 사각지대를 살펴 지원하는 것이 근본 추경 목적에 부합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국민들의 고통 상황을 엄중히 인식하고 있으며 피해 지원을 위한 재난지원금 등의 조치 필요성과 시급성에는 공감합니다. 다만 이번 추경이 역대급으로 규모가 클 뿐만 아니라 추경 재원이 모두 국민 혈세와 나라 빚인 만큼 한 푼도 허투루 쓰이지 않고 제대로 실효성 있게 쓰이도록 하면서 모든 피해 부문에 공정하고 형평성 있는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철저히 살펴 대안을 제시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국민의힘은 17개 기관 83개에 달하는 추경 세부 사업 내역을 면밀히 검토하여 일자리를 비롯한 불요불급한 사업들의 삭감을 요구하고 이들 재원을 활용하여 코로나 방역에 애쓰시는 의료진에 대한 지원과 소상공인, 농업, 여행업, 운수업, 장애인 등 코로나 피해 부문에 대한 추가 지원과 함께 피해 사각지대를 적극 발굴 지원하면서도 적자 국채 발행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